4점.
성의 없다, 성의 없다.
현석이 맞아, 현석이. 현석이 나 뛰었잖아, 아예. 돌파 체크해라, 돌파.
오.
와, 진짜 좋았다. 와, 나이스.
도와주라, 도와줘! 도와주래도!
사이드.
보고만 있으면 안 돼.
왼쪽.
내가 좀 봐줘야 되는데. 내가 같이 좀 돌아가. 갑자기 뛰고 있잖아. 갑자기 자리 뛰고 있잖아.
파울 3개.
투쓰리, 투쓰리! 수비, 수비, 수비! 사이드 체크하고 돌파 체크하고. 여기 또 민다 이게.
좋다. 에이. 올려. 하이 잡고, 하이 잡고. 콜만 해라, 콜, 콜, 콜. 말을 해야지. 벌써 돌아가지. 내려간다. 올려. 굿샷. 굿샷. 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. 풀어, 풀어, 풀어. 야, 야, 바로 올려야 돼, 바로 올려야 돼. 굿샷! 다시 14초, 14초. 그래. 브라보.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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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다. 일단 가드부터 잡아.
에이, 이거 안 돼. 네, 오, 나이스, 나이스. 아이고.
근데 너무 빅 맨이 하나밖에 없다.
예, 이걸 효창이 있어야지.
사실 여기 팀이에요?
빅 맨 하나 있으면 좋지. 편하지. 그러니까 준혁이 아니면 있으면 편하지.
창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좀 느린 사람 있어요.
느린 사람. 근데 빠르지 않으면 20대 30대 초반이면 엄청 뛴다 얘.
그렇죠. 그러면 이 정도 센터는 못 따라가요.
못 따라간다, 못 따라간다. 엄청 이거보다 더 빠를 텐데. 이거 엄청 천천히 하는 거야.
아, 제 친구들은 혹시 그 이테라 형님 아세요?
이거.
아, 이제 올려보자.
먹어, 먹어, 먹어.
아무도 안 뛰었어.
먹어.
이테라에 엄청 마른 애 한 명 있거든요.
어.
네, 저희 팀 주축인데 센터인데 키 194예요. 근데 진짜 빨라요.
94.
너무 쉬워. 혼자서 막 대회 나가면 진짜 30몇 개 수비 나가고 진짜 엄청 말라요.
혼자 마르고 딱 그 농구에 특화된 딱 그 막 안 치고.
맞아요. post up 그런 거 안 치고 그냥 전형적인 3점 좋고.
아, 맨투네. 아이고. 아이고, 뺏겼다. 자리.
어.
자리 뺏길 뻔했다. 더 둘러싸요. <laughs> 더 둘러싸야 돼. 저럴 때는 둘러싸는 거밖에 없다.
부산의 센터가 이렇게 큰데 뛰다니는 센터가 본인밖에 없어.
진짜 많아요, 있는 사람.
아니 나는 그 보고 저 누구 저 현석이랑 같은 팀에 현우겸이라고 198짜리 있거든.
아, 네네네.
걸어다니는 거야 대회 나가서도 계속. 아니 몸도 안 좋고 유일하게 본인처럼 뛰는 사람 누구 있냐면 내가 본 사람 중에 주태수
이제 모르겠어요.
센터 프로 선출 센터.
<laughs> 아, 진짜.
4개.
그거 완전 반칙이지.
제 친구들은 저만한데 다 뛰어다니더라고요. 젊으니까.
어. 그래도 거의 없다고 봐요.
어이, 나이스! 잡아야 돼. 못 잡아.
저 리커피타네 이 팀.
그게 재밌다. <laughs> 밀어, 밀어, 밀어! 올라가야지.
하고 안 보나?
아이, 그냥 올라가야지.
저 가격해서.
아우!
저희 형은
근데 저 할 수는 있어. 어차피 어필은 할 수는 있어. 근데 여기서 안 하면
아니 근데 저희 형은 여기 와가지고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심판이 아니라는데
아까 나는 파울 아니었다 보면 파울이야.
어, 모르겠어요.
나도 파울 아니야.
못 봤어요.
오케이. 아이고, 까비.
와, 마지막에 오복성 패스.